프라뱅TV 데일리 암호화폐 뉴스 브리핑입니다. 앞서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성인 국민들에게 1인당 30달러어치 비트코인을 지급할 것이라고 밝힌 가운데 오는 9월 7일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이 법정화폐로 공식 지정되면 약 450만 엘살바도르 국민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데일리 호들은 이를 토대로 엘살바도르 정부가 약 1.35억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매수하게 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. 또 이에 따라 비트코인 이용자 수는 2.50% 증가하게 될 전망입니다. 도지코인 개발자가 트위터를 통해 도지를 구매했다. 다시는 암호화폐를 사지 않겠다고 다짐한 지 8년 만에 처음 구매한 것 이라고 말하며 당분간 추가 매입 계획은 없다 라고 덧붙였습니다. 구체적인 규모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 연합뉴스에 따르면 금융위원회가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자금 세탁 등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은행에는 책임을 묻지 않는 면책 기준을 제시할지 고심 중이라고 합니다. 금융당국은 내달 중으로 이와 관련한 비조치 의견을 낼지 결정할 계획인데 이를 계기로 꽉 막힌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 발급의 속도가 붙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27일 금융당국 관계자는 은행들의 의견을 받아서 검토 중이라며 궁극적인 형태는 비조치 의견서가 될 텐데 내달 중 결론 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비조치 의견서는 금융회사 등이 수행하려는 행위에 대해 금융당국이 향후 제재 등의 조치 여부를 회신하는 문서입니다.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가 최근 이더리움이 심각하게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수년 내 가격이 급등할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. 그는 이더리움과 페이팔을 비교하면서 시가총액은 이더리움이 페이팔에 못 미치나 거래량은 이더리움이 훨씬 많다. 지난 1분기 이더리움 거래량은 1.5조 달러로 페이팔의 지난해 연간 거래량보다도 50% 많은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미디어에 따르면 암호화폐 헤지펀드 아케인에셋의 최고 투자 책임자가 중국 정부의 채굴 금지령이 최근 비트코인 가격 하락의 주요 요인은 아닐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그는 비트코인 1일 채굴량은 매도 압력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. 비트코인 가격을 움직이는 핵심 동력은 투자 심리라고 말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